여러분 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볼 때 당신은 선생님이세요? 하고 꼭 긍정으로만 물어보는 것은 아니죠. 당신은 선생님이 아니죠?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비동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부정으로 질문하고 대답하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아니죠? 하고 부정으로 질문을 할 경우에는 영어로 답하는 것이 우리말과는 다르기 때문에 대답할 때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것도 같이 공부할게요. 이번 영상을 공부하기 전에 비동사 부정문과 비동사 의문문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은 앞에 영상들을 먼저 공부하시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매번 잔소리처럼 하는 말 있죠? 단어 뜻을 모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단어가 부족하시다면 전에 올렸던 미리 알아둘 어휘를 복습해 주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비동사 부정의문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비동사를 사용해서 부정으로 물어보면 아닌가요? 있지 않지요? 라는 말이 되죠. 비동사 부정의문문의 형식은 비동사와 not의 줄임말을 주어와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I am의 부정은 I am not인데요. Am not은 줄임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동사만 앞으로 보내서 am I not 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특히 말을 할 때는 am I not 보다는 aren't I, aren't I를 많이 씁니다. 문법적으로 딱 들어맞지는 않지만 실제로 원어민들은 am I not 보다도 aren't I를 훨씬 많이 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Aren't I, aren't I. You aren't는 주어와 순서를 바꿔서 aren't you, aren't you. We aren't는 aren't we, aren't we. They aren't는 aren't they, aren't they. He isn't는 isn't he, isn't he. She isn't는 isn't she, isn't she. It isn't는 isn't it, isn't it 로 시작해서 부정으로 물어봅니다. Aren't I만 잘 기억하고 있다면 그다지 어렵지는 않죠. 그런데 이런 부정 의문문에 대한 대답은 우리말과 다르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긍정으로 물어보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우리말과 같기 때문에 쉽게 대답할 수 있지만 부정의문문에 대한 대답은 우리말처럼 생각하면 자칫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몇 번 연습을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예문을 몇 개 보도록 할까요? Aren't I a teacher? 제가 교사가 아닌가요? 대답은 yes 또는 no로 시작해서 할 수 있는데요. 선생님이라면 yes you are. 당신은 선생님입니다. 라고 말하면 되고, 선생님이 아니라면 No you aren't. 당신은 선생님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정으로 물어보는 경우에도 우리말로 생각하지 않고 긍정으로 물어본다고 생각하고 대답하면 되는 겁니다. Aren't I a teacher? 제가 교사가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볼 때 예, 당신은 교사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한다고 Yes, you aren't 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말식으로 아니요, 당신은 교사입니다. 라고 말하려고 No, you are 이렇게 말하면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영어에서는 yes로 시작하는 말은 그 다음에는 무조건 긍정으로, no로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무조건 부정으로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yes you aren't 또는 no you are 이런 말은 영어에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Am I a teacher? 하고 긍정으로 물어보든 Aren't I a teacher? 하고 부정으로 물어보든 간에 선생님이면 무조건 Yes you are, 선생님이 아니면 No you aren't 라고 대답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다음 예문을 볼게요. Aren't you tired? 당신은 피곤하지 않죠? 라고 물어볼 때 Yes, I am 하고 대답하면 저는 피곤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No, I am not 이라고 말하면 나는 피곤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으로 맞는 문장이 되는 것이죠. Yes, I am not 이라는 말은 영어에는 없다고 그랬죠. No, I am 이런 말도 영어에는 없습니다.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Isn't he a student? 그는 학생이 아니죠. 이 질문에 대해서 그는 학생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Yes, he is. 그는 학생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려면 No, he isn't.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Yes, he isn't. No, he is. 이런 말은 영어에는 없습니다.
이제 각 주어에 따라서 부정 의문문을 살펴볼 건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의문문을 충분히 연습했기 때문에 부정 의문문은 간단하게 살펴볼 겁니다. 주어가 I일 때 am not은 줄여 쓸 수 없기 때문에 부정 의문문은 aren't I 라고 얘기하는데요. Am I not 이라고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Aren't I a good instructor? 제가 좋은 강사가 아니죠. Yes, you are. 이렇게 yes로 대답하면 좋은 강사라는 뜻이죠. You are a good instructor. 당신은 좋은 강사입니다. Aren't I right? 내 말이 맞지 않나요? No, you aren't. You aren't right. 당신은 맞지 않아요. 라는 뜻입니다. Aren't I in your class? 내가 당신 반이 아니죠. Yes, you are. Yes, you are 다음에는 in my class가 생략되어 있겠죠. You are in my class. 당신은 내 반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부정으로 물어보는 경우에도 긍정으로 물어보는 경우와 똑같이 대답을 합니다. 주어가 you인 경우는 aren't you, aren't you라고 물어봅니다. Aren't you a student? 너는 학생이 아니지. No, I'm not. Are you a student? 너는 학생이지. 라고 물어볼 때와 똑같이 No, I am not 이라고 대답하면 나는 학생이 아닙니다. 라는 뜻입니다. I am an instructor. 저는 강사입니다. 이렇게 No, I'm not 하고 no로 대답하는 경우에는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서처럼 I'm an instructor 이렇게 덧붙여 말해주면 훨씬 세련돼 보이죠? Aren't you hungry? 당신은 배고프지 않지요? 배가 고프면 어떻게 대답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Yes, I am. 저는 배가 고픕니다. 라는 뜻이죠. I am hungry. 저는 배가 고픕니다. Aren't you in the office? 당신은 사무실에 있지 않죠? 사무실에 있지 않다면 No, I'm not 하고 대답해야죠. I am at home. 나는 집에 있습니다. 주어가 he, she, it인 경우는 isn't he, isn't she, isn't it 이렇게 시작해서 부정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Isn't she a nurse? 그 여자는 간호사가 아니죠. Yes, she is. She's a nurse. 그 여자는 간호사입니다. 라는 뜻이죠. Is she a nurse? 하고 긍정으로 물어볼 때와 똑같이 대답합니다.
Isn't it cold outside? 밖은 춥지 않죠? No, it isn't. 춥지 않습니다. It's hot outside. 밖에는 더워요. Isn't the manager in his office? 매니저가 사무실에 없죠. Yes, he is. He is in his office. 이 질문에서 yes로 대답하면 매니저가 사무실에 있다는 뜻인데요. 질문할 때 사용했던 the manager는 대명사 he로 바꿔서 대답했습니다. 주어가 we, they인 경우는 aren't we, aren't they로 시작해서 부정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Aren't we doctors? 우리는 의사가 아니죠. 의사가 아니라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No, you aren't. 당신들은 의사가 아닙니다. You are nurses. 당신들은 간호사들입니다. Aren't they happy? 그들은 행복하지 않죠? Yes, they are. They are very happy. 그들은 아주 행복합니다. Aren't they there? 그들은 거기에 없죠. 거기에 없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No, they aren't. They aren't there. 그들은 거기에 없다는 뜻이죠. 정리해보면 비동사와 not의 줄임말을 주어와 순서를 바꿔서 물어보고 대답할 때는 yes 또는 no를 사용해서 긍정으로 물어보는 경우와 똑같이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말로 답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것을 영어로 옮기려고 하면 빨리빨리 생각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칫 틀릴 우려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동사 의문문을 총 복습할 건데요. 의문문에 대한 대답을 생각하다 보면 비동사 의문문뿐만 아니라 비동사에 대한 총 복습이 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